1936년 5월 1일. 날마다 그 시인을 만났다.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 거기 어디서 기다리고 있는 그를 만났으며, 우리 집에서 나오면 그 부분에서 서성거리고 있는 그 시인을. 걸을까? 읽어봤네. 그 시를 읽고, 꽃나무는 제가 생각하는 꽃나무의 향이 나아가지만 도달하지 못해 좌절하는 마음이 아주 잘 표현됐다고 생각했어요. 사람들은 시축변에 묶이는 사계 망측한 말장난을 그만하는고 하는데. 그런 필구들 말이 다 들어가면서 어떻게 시를 쓰려고 해요? 필. <laughs> 필. 이만 들으러 가죠 어, 벌써요? 내일 또보시 <laughs> <laughs> 뭐야 오늘 다 그냥 이러고 가네? <laughs> 내일 날이 걸을까? 오늘도 방송이 끝에서 끝까지요? 좋지. 읽어봤요그 글을 읽고 미치코시 백화점이 떠올랐어요. 어째서? 백화점 천장을 바라보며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의 내부에 사각형을 느낄 수 있거든요. 역시 이만 들어가지. 그래야죠. 내일 또 보지. 좋지. 내일 벌판을 걷고 방님을 걷고 개울을 걷고 언덕까지 걸어도 아무 말이 없는 그 사람 내가 먼저 고백을 해야 할까? 걸을 걸까요방이 끝에서 끝까지. 좋지 읽어. 이거 봤는데 거울 때문에 나를 만지지 못하지만 거울을 통해서 나를 볼수 있게 하는 점이 좋았어요. 거울이 마치 연결해주지만 동시에 단절시키는 매개체니까. 역시 공민이죠. 먼저 들어가 볼게. 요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지리같까 어디 맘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너랑 나 속에서 유일하게 내게 온 우리 같이 죽을까 우리 어디 먼데 갈까 우리 같이 죽을까 당당한 시민이 못되는 선생님을 저는 따르겠어요.